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마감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삼월 십팔일 마감방송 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대 시장이 플러스로 마감했는데요. 특히 코스닥은 오랜만에 외국인기관 동시 매수를 해주면서 칠백이십일 이평 위에 존재하면서 삼 일 동안 밀린 이 음봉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상승 장악형이 나왔습니다. 코스닥의 지수 모양이 좋고 수급이 좋은 상태, 거래소도 계속해서 이 칠백이십이 평 위에 있으면서 견조하게 움직이는 그런 형태입니다. 삼월 십팔일 현, 예, 현지 시간입니다. 삼월 십팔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지티씨 열리고요. 이번 주 이슈는 이 지티씨, 그래서 반도체주들이 뭐 한번 다시 그 군데군데 순환, 순환이 돌 수 있는 그런 여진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월 이십일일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죠. 이번에 또 무슨 말이 나올지에 대해서 예, 시장에 예, 등락이 엇갈릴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기아, 현대차 이런 종목들, 시장의 주요 종목들 한번 차트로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오늘 영 점 육구 퍼센트 오른 칠만 이천팔백 원. 어, 거기서 지금 바닥에서 크게 무너지지 않고 아직은 이십일선 돌파가 안 나왔고 그 밑에서 허우적허우적 되는 그런 모습이죠. 예. 월봉상 지지하고 있고요. 큰 이 거래량이 지금 막 그 많아지거나 늘어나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요 밑에서 좀 답답한 흐름, 그러나 이제 지켜주는 그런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삼성전자보다 훨씬 지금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이십일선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기관이 매수를 해줬죠. 오늘 외국인은 팔고, 기아, 기아도 이제 기관들이 매수를 해주고 있는데 꾸준히 십일선의 지지를 받고 있고요. 예, 고점에서 저항은 받고 있지만 지지력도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이격 조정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육십 분봉으로 봐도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현대차, 현대차는 제가 이제 선을 그어놨는데 이 정도에서 반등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이 저점이 이십사만 천 원, 그러니까 이십사만 원 정도에서는 주가 반등이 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위치다. 그래서 오늘 좀 반등이 나와줬고 대신 음봉 마감했죠. 장중에 플러스권도 나왔었는데 오늘도 외국인들이 매수를 해줬고요. 기관들이 팔고, 어, 이격 조정을 하는 겁니다. 이 양봉, 예, 동그라미 쳐놓은 이 양봉 안에서 이격 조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격 조정이 끝나면 재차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는 뭐 거래량이 확 죽어있는 상태고요. 그래도 이제 수평 이격 조정하고 있는데 횡보를 진행하고 있죠. 그래서 언제든지 거래량이 터지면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횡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일봉 기준선 지지. 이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이제 올라가 주면은 좀 탄력이 나올 수 있는 구간. 오늘 에코프로비엠은 거래량이 좀 어제보다 늘어나면서 예, 전환선 위에까지 올라와 있고, 이 거래량이 관건이에요. 거래량. 이 두 가지 종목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제 올라주면은 모양이 좀, 음, 이 위에 이십팔만 이천 원 이런 데까지 이제 올라주면은 모양이 좀 나아지죠. 예. 큰 박스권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오늘 에코프로비의, 에코프로 에이치엔, 예, 에코프로 에이치엔이 거래량이 확실히 이제 거래량이 느니까 폭등이 나왔죠. 최근에 거래량 죽어 있다가 이렇게 거래량이 늘어났고요. 오늘 프로그램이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고, 사 일 동안 그 다음에 외국인 기관 동시 매수하고 있고, 요 모양이 지금 특별한 이유 없이 오늘 폭등을 했는데 전환선의 지지를 받고, 예, 일봉 올라간 다음에 눌림 주고 해서 다시 재차 폭등. 이 저항까지 올라왔습니다. 여기까지 저항까지 일단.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냐가 관건인데, 여기서 이제 잘만 되면 이 전환선 지지받고 뭐 크게 안 밀리고 조정받고 이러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수급이 중요한데 매일매일 수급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주 나이스하게 되는 게 이제 두산처럼 이렇게 계속 지지받고 올라가는 형태가 나오면 아주 나이스하게 되는 건데, 그런 걸 좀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러기 위해서는 크게 밀리지 않은 상태, 이 양봉, 이 양봉에서 크게 밀리지 않은 상태에서 등락이 나오면서 재차 상승이 나와줘야겠죠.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제가 이렇게 체크를 해놨었는데 요, 요 정도에서는 이제 매수 구간이다. 예, 올라가서 이제 눌림을 주는 거니까 눌림에서 매수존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오늘 반등이 좀 나와줬고요. 이, 이게 뭐 옆으로 등락이 나오거나 이제 지지력이 나오면은 이제 중기 매수존으로 활용을 해야 됩니다. 중기 매수존. 거래량 터진 애, 거래량이 터져 있고 이게 죽으면서 눌림을 주는 거니까 중기 매수존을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바닥은 찍어줬다고 봐야 됩니다. 월봉상 사십구만 원이나 오십만 원 정도를 향해서 가는 거죠. 그 다음 저항 오십만 원, 오십이만 원, 사십구만 원, 오십이만 원 사이를 향해서 가기 위한 에너지 응축 과정, 예, 눌림을 주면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화오션, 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육 개월 조정, 고공에서 육 개월 조정을 받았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브이아이피 종목입니다. 브이아이피 종목. 그래서 브이아이피가 이월 오일부터 매수가 이만 이천칠백 원이죠. 매수가 이만 이천칠백 원, 여기 브이아이피 문자 있고요. 매수부터 이제 목표 주가를 설정해 놨습니다. 그 당시에 이만 팔천 원과 삼만 이천 원의 목표 주가가 되겠습니다 라고 써 있죠, 여기에. 그래서 이만 이천 원, 삼만 이천 원. 삼만 이천 원은 예, 요 정도 가격이 삼만 이천 원이죠.
권리락 되기 전의 가격, 유상증자 권리락 되기 전의 가격까지 회복이 된다고 보고 있고, 그 근처, 예, 그 근처가 월봉 또 전환선 부근, 얘가 삼만 원에서 삼만 이천 원 사이, 삼만 원과 삼만 이천 원 사이에서 일단 저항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저항을 받고 뭐 조금 눌림 주고 다시 갈지 뭐 한번 꺾였다 다시 갈지 모르겠지만 거의 이제 바닥은 쳤기 때문에 이 주가는 장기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 조선업종은 얘뿐만 아니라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보시면 삼성중공업도 그렇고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도 그렇고, 특히 이제 한화오션을 저는 이제 강력 추천했었는데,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기관 매수가 상당히 강하고요. 기관 매수세가 프로그램 매도 나오고 있지만 이제 기관이 계속 그 물량을 받아먹고 있고요. 중장기적인 상승을 좀 바라봐야 될 것 같아요. 수개월에 걸친 이 중장기적인 상승, 개별주처럼 단기 폭등 이런 것보다도 중장기적인 그런 흐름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뭐 조선업종이 지금 슈퍼사이클에 진입했다는 소식도 있고, 중국이, 미국이 중국의 그 조선업을 제재한다, 예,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향후 전망이 매우 좋다고 할 수 있어요. 조선업종은. 그래서 한화오션과 뭐 삼성중공업 이런 애들 꾸준히 지켜보면서 눌림목에서 매수하고 중장기 보유하는 것을 권유시켜 드립니다. 화천기계, 개별주 중에서 화천기계가 지금 제일 핫, 핫했죠 오늘. 그래서 전고점 부근까지 거의 이제 폭등, 폭등이 나왔고요. 이것도 보시면 화천기계 A급 세력주라고 제가 애초에 말씀드린 거예요. A급 세력주. 애초에 A급 세력주다. 이건 세력 패턴이거든요. 예. 주식을 작전을 하거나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기 전에 어떤 그 주식을 매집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나오는 그런 패턴이에요, 이것들은. 그래서 매집해놓고 뜨기 전에 밀어놓은 거고, 한 두 달 정도 사천 원 이하의 가격이 얼마나 행운의 가격인지 알 수 있을 것이다. 나중에 보면. 그렇게 제가 써놨는데 뭐 지금 팔천 원까지 올라와 있죠. 그래서 뭐 일월 이십삼일 이런 데에서도 삼천이백팔십 원까지 다 매수존이라고 말씀드리고 칠백이십일 이평까지. 그래서 그 거기서부터 지금 뭐 이백 퍼센트 이상 가까이 되는 지금 수익이 나오고 있죠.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천 원, 삼천 원 초반 기준으로 해서 거의 내일 정도 올라가면 뭐 이백 퍼센트 가까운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의 어떤 올려놓고 매집해놓고 죽여버리는 이렇게 육 개월 정도 걸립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거래량 밑에서 팍팍 터지고 군데군데 터지면서 매집해놓고 죽이는 거, 요럴, 요럴 때 좀 개인들이 많이 좀 고통당하면서 좀, 예, 포기하게 되는데, 요런 거를 좀 잘 이해를 해야 돼요. 주식의 특성을. 요런 거를 찾으면 수도 없이 많이 나와요, 이런 패턴들은.
그리고 오늘 시장은 이차전지, 이차전지 쪽의 소재, 장비, 부품주들 다 강세 나왔죠. 오늘 이차전지, 반도체, 바이오 세 개의 이제 섹터가 순환이 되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이제 소외된 섹터에 관심을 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런 게 대표적인 게 뭐 원전, 예, 그런 것들이 되겠죠. 오늘 리튬 관련주, 리튬포어스, <clears throat> 리튬포어스 바닥에서 리튬 리, 거래량 터지면서 크게 오늘 상한가 찍어줬고요. 하이드로 리튬 같이 올라와줬고 바닥에서 거래량 많이 터졌죠. 지오릿 에너지 이것도 많이 올랐죠. 백 퍼센트 이상 오른 상태입니다. 백 퍼센트 이상 올라서 눌림 주고 있는 거고, 강원에너지도 지금 거의 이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대까지 올라와서 이제 이격 조정하고 있는 과정이고요. 예, 삼백일선 지지받고 저항받고 하면서 기간 조정이나 그 눌림을 준다면 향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보여져요. 강원에너지 같은 것들도. 그리고 이, 예, 전고체 쪽은 이수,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예, 신고가, 이 전고점 돌파시키면서, 예, 도전 중이고, 신고가를 돌파하냐 마냐 이제 그런, 예, 과정에 있다. 수급구조는 외국인 기관 동시 매수하고 있고요. 레이크머티리얼즈도 지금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더 강했잖아요. 예, 금요일날 주가 폭락할 때도 얘가 더 강했기 때문에 오늘 더 센 거고, 레이크머티리얼즈도 그날 저희가 이제 매수했다 그냥 매도를 했는데 오늘 이렇게 팔 퍼센트가 상승이 나왔네요. 예. 그날도 이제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매수를 한 거거든요. 저희가 예, 브이아이피에서 매수했는데 그냥 시장도 안 좋고 해서 매도했더니 오늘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온 거고, 오늘도 이 레이크머티리얼즈 외국인 기관 동시 매수하고, 수급 구조를 잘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항상. 현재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대장이기 때문에 얘가 이제 신고가를 갱신하냐 마냐의 어떤 그런 게임이 진행되고 있다. 오늘의 특징주 중에서는 바이오, 예, 바이오 쪽에, 바이오 쪽도 순환이 많이 돌아갔는데 오늘 알테오젠 이십이만 원 이상까지 찍어주고요. 알테오젠 예, 이십이만 원까지 넘겼었죠. 그래서 음봉에 이 밀리는, 밀렸는데 음봉으로, 예, 모양은 별로 좋지 않죠. 이렇게 되면은 에스티팜이 이제 폭등을 했는데 고객사의 혈액암 치료제 후보 물질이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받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죠. 근데 이게 상승 초동기에 불과한 것 같아요. 이게 월봉으로 보면은 이렇게 쫙 양봉 뽑아주잖아요. 앞에 이제 올라간 게 있고, 그러면 이것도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보면은 한번 월봉 뽑아주고 여기서 월봉 뽑아주고 이제 눌림을 준단 말이죠. 이렇게 눌림을. 예, 눌림을 줄 때 잘 매수를 하면 되는데, 에스티팜 같은 경우에 양봉 크게 뽑아줬기 때문에 이런 데서 추격 매수는 위험하고, 보통 칠백이십일 이평을 역배열에서 넘어가면은 이것을 테스트하러 다시 내려오게 되죠. 예, 그 이 상승폭의 지지, 지지를 받으러. 그럴 때 이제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단기 폭등 이런 거보다는 이제 중장기적인 흐름이 좀 나올 수 있는 주식으로 보입니다. 제가 파미셀이라는 주식을 그 장중에 좀 많이 한번 옛날 추억을 돌이키면서 봤는데, 파미셀 이런 것들도 이제 매집해놓고 엄청 눌렀어요. 이때 보면은 열 배 간 주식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매집해놓고 뭐 십육 년도 유월 달에 매집해놓고 거의 일 년 이상 죽여버리죠. 죽여버리고 초기 상승이 이렇게 나와요. 폭등 안 합니다. 초기에 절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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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짓이기면서 올라가다가 시세 주죠. 그리고 여기서 딱 올라가서 저점에서 백 퍼센트 정도 올라옵니다. 그리고선 다시 조정. 예, 개인들 눈에 띄는 구간은 뭐 이런, 이런 구간들이 되겠죠. 이런, 이런 구간. 이런 구간에서 이제 쫓아 들어오면 이제 눌림 주고, 이런 데서 또 쫓아 들어오면 눌림 주고. 그래서 칠천 원에서 뭐 오천 원대까지 막 그 한 달여에 걸쳐서 눌림 주, 눌리고요. 오르고 다시 막 이런 과정이 좀 지겨운 과정이 거, 지나가야 돼요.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 저런 데서 이제 다 못 견디는 거죠, 대부분. 예, 지나온 대박의 차트를 보면 좀 재밌어요, 여러분들. 그리고서 이제 시세가 나오는 거죠. 정배열을 만드는 과정이죠, 역배열에서. 예, 역배열에서 정배열 만드는 과정이고 칠백이십일 이평을 중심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잘 봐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다시 보면은 에스티팜이나 뭐 주요 그 바이오 종목군 얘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많은데 그런 애들의 어떤 형태를 잘 봐줘야 될 것 같아요. 이 바이오주 중에서 이제 그 돌리려고 하는 애들이 좀 나오기 때문에 특히 에스티, 에스티팜 이런 것들은 이제 칠백이십일 이평을 기준으로 해서 향후 그런 주식들을 체크하면서 좀 봐주면, 예, 흐름을 좀 이해할 수 있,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이번 내일, 예, 내일 이후, 예, 내일 대비한 관심 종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엘엔에프가 있고요. 바닥에서 이탈 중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씨엑스엘 쪽에서 네오셈과 엑시콘, 예, 피에스케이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엘엔에프는 일전에도 제가 그 한번 그 체크를 해드렸는데요. 수급이 좀 좋고 기관하고 외국인하고 같이 매수하고 있고요. 이차전지 쪽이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으니 얘가 이제 바닥 찍은 거거든요. 쌍바닥. 여기서 바닥 한번 찍어주고 다시 한번 이 저점을 붕괴시키지 않은 바닥을 찍어준 거예요. 그래서 오르다 눌림 준 거기 때문에 이십일선 올라오고 있고요. 따라서 위쪽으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 그래서 스윙 전략 같은 걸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저점, 예, 뭐 십, 이런 뭐 십사만 오천 이런 십사만 오천 원이 붕괴되지 않는 한 좀 들고 가줘야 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이것도 모양을 보면 이렇게, 이렇게 꿈틀꿈틀하면서 벌써 지금 일, 이, 삼, 사 개월째 지금 이루고 있는데요. 지금 이십일선 따라 올라오고 있고요. 뭐 똑같진 않지만 덕산테코피아의 형태, 폭등하기 전 형태를 보면 이렇게 얘도 이런 식으로 꿈틀꿈틀 되다가 눌림 주고 항상 이제 매집을 해놓은 다음에 눌림을 주죠. 이렇게 눌림 주고 그 다음에 이제 폭등시킨 건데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같은 경우에도 꿈틀꿈틀 올라와서 이십일선 따라서 계속 올라오고 지금 이격 조정이 거의 다 끝나고 거래량도 죽어 있죠. 그래서 수급도 지금 외국인이 좀 많이 사놨고요. 이런 부분에서 이제 잘 크게 밀리지 않는다거나 뭐 밀려도 되고 밀렸다 하더라도 더 세게 올라갈 거고 정리가 잘 되면은 현재 부근에서 만 삼천 원대, 만 삼천 원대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만 삼천 원 정도, 만 삼천 원대에서 왔다 갔다 그 시간이 이제 좀 지나가면은 벌써 이 고점에서 지금 십구 일째거든요. 그래서 뭐 한 사, 오일 정도만 지나가면은 한번 단기 폭등의 시세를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좀 많이 응축돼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예의주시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 지금 전고점 이런 부분에서 지금 정확하게 저항을 받고 귀신같이 예, 다시 눌림을 지금 이렇게 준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매수존이 돼야 된다. 그렇게 좀 판단하겠습니다. 그리고 피에스케이 피에스케이는 이제 이것도 이제 계속 제가 이제 뭐 그 리노공업이랑 계속 같이 말씀드렸었는데 신고가를 결국 쳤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신고가를 결국 쳤고요. 신고가를 쳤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가능한 구조로 봐야 됩니다. 이 삼 일선이 지지되는 한, 오늘도 삼 일선에서 지지받고 올라간 거죠, 오 퍼센트. 그래서 내일도 올라가서 이십, 이십, 이만 구천 원 이런 거 돌파되는 거를 한번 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삼 일선이 붕괴되지 않으면 이제 매매를 하는 거고, 삼 일선이 붕괴되면 나와야 되는 거죠, 신규 매수, 매매자들은.
얘도 사-, 이 장대양봉이 터진 이월 이십구일 날 이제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와서 올려놓은 거죠. 그리고 프로그램 계속 관리했고 오늘도 프로그램, 프로그램 매도가 나왔지만은 기관에서 매수를 해줬고요. 프로그램 관리한 종목인데 신고가를 갱신했기 때문에 추가 폭등을 한번, 어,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걸. 그리고 씨엑스엘, 씨엑스엘 쪽에서는 뭐 네오셈이랑 이제 엑시콘이 최근에 강했었는데, 네오셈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이제 오늘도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전환선이 붕괴되지 않고 일봉으로도 당연히 삼 일선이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고 있어요. 이거 상당히 좀 괜찮은 형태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양봉 터지고 양봉 안에서 조정받고 위로 올려놓고 삼 일선이 붕괴된다거나 이제 단기적으로 신규 진입하는 것들은 만 오천삼백오십 원 이런 게 이제 붕괴되면은 뭐 일단은 좀 회의적이지만 그게 지지되면서 계속 양봉으로 유지되면 수급 구조를 봐야 되는데, 내일 정도에도 이제 프로그램 매수나 누군가 이제 사주는 게 나오면은 네오셈 한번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엑시콘이 최근에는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엑시콘이 장대 양봉 나온 상태에서 이 위쪽에서 지금 조정받고 있잖아요. 같은 씨엑스엘 테마죠. 이런 것들이 지지가 되면 예, 재상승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두 개 중에서 강한 놈에 붙으면 돼요. 아침에 보고. 예. 최근에는 이 엑시콘이 더 강한 모습을 좀 많이 보여줬습니다. 예. 거래량 터져 있고 거래량 죽으면서 많이 떨어지지 않고 있잖아요. 이거 막 완전히 망가진다거나 그런 게 아니고 이 장대 양봉의 절반 정도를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재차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 않냐. 그 예를 들어서 뭐 에이직랜드, 에이직랜드 이런 거를 얘기를 하는 거죠. 뭐 이렇게 크게 안 밀리고 이렇게 지지받으면 예, 엑시콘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형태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관심 종목을 스윙, 스윙 쪽으로는 엘엔에프, 그 다음에 이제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말씀드리고, 이제 씨엑스엘, 네오셈, 엑시콘 이런 것들은 단기, 피에스케이 이런 것까지 단기적으로 매매를 수 있는, 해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하고 체크해 봤습니다. 브이아이피 가족분 중에서 미스터남님이 이제 보시면 감사의 마음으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브이아이피 가족분 중에서 미스터남님, 예, 제 오래된 회원이죠. 그래서 수익을 오늘 삼천만 원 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카카오톡 브이아이피 회원분들이 모여있는 그 오픈 채팅방이 있어요. 브이아이피 회원들만 모여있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선착순 선물도 쏘고, 예, 저에게 선물도 주고 감사합니다, 미스터남님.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 다 나눠 갖고요. 예. 이런 식으로 브이아이피는 따로 모여있는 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이아이피 회원분들끼리 예. 장세가 좋으나 나쁘나 의지도 되고 좋은 것 같아요. 서로 의지도 되고, 예, 정보도 교류하고 그런 방이 따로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송 삼월 십팔일 마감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